안녕하세요. 투이컨설팅 유튜브 채널 운영 담당자입니다. 투이컨설팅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주시고 공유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준비한 선물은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한 잔 100분, 교촌치킨 한 마리 5분, 신세계 상품권 10만원권 1분인데요. 이 중 교촌치킨 한 마리를 받으실 5분과 신세계 상품권 10만원권을 받으실 1분을 추첨하려고 합니다. 전화번호 오기재로 인한 문자 미수신 또는 사용기간 종료로 인한 기간 연장이나 재발송은 불가능한 점 미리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선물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교촌치킨 한 마리 받으실 첫 번째 분을 추첨해 보겠습니다. 교촌치킨 받으실 첫 번째 분은요, 이경민님 축하드립니다. 교촌치킨 받으실 두 번째 분 추첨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권오윤님. 교촌치킨 받으실 세 번째 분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이미경님. 교촌치킨 받으실 네 번째 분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소재하님. 교촌치킨 받으실 다섯 번째 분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최민우님. 치킨 한 마리씩 받으신 5분 축하드립니다. 문자로 기프티콘 발송해 드릴게요. 자, 그럼 가장 기대가 되는 신세계 상품권이죠? 바로 추첨해 보겠습니다. 신세계 상품권을 받으실 분은요? 네, 축하드립니다. 장한빈님. 장한빈님께는 별도로 연락드려서 지급 방법 안내드리겠습니다. 투이컨설팅 유튜브 채널 구독 공유 이벤트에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선물 받으신 분들 모두 모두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투이컨설팅 유튜브 채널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